근데 요즘에 정선에서 카지노도 많이 하고 그 스포츠 게임 토토도 많이 하잖아요, 국민들이.
응, 응, 응.
그럼 뭐 이기고 지고 돈 따는 이런 쎄 어떻게 쌧복이라고 하- 하죠?
돈복이야.
흔히 쌧복?
응,
그건 타고난 건가요? 아니면 그게 없는 사람들이나 그걸 키우려면 뭐 방법이 있나요?
응.
쌧복을 키우려면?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걸 잡기라 그러잖아. 노름의 한 종류잖아. 응? 그러면 노름의 돈은 한때야. 노름의 돈은 한때인데 쉽게 얘기하면 그러면 내가 없는 돈을 흥하게 한다. 없는 돈은 재물의 복이 약한 거를 그 기운을 돋궈준다라는 거는 분명히 있어. 다만 무에서 유를 만들 수는 없는 거지. 내가 어느 정도 내 사주에도 그렇고 내 한 해의 운도 그렇고 달달이 오는 나의 기운에 따라서 자 놓칠 수 있는 돈도 요 없는 것을 보강해서 돈이 들어오게 되면 너 자꾸 옆에서 자 찍었사인가 나 못 해본 거다. 씨. 나 이러지 말고 좀 해봐라. 나 이거 유튜브 지랄이고 개지랄이고 나 이거 이거 나 이거 깍깍지르지 이게 아니고 이게 뭐, 뭐 없는 쌧복을 저한테 만들어. 그래서 어떻게 굿을 한다고 치성을 드린다고 뭐를 한다고 서울대 못 가는 애가 서울대를 가는 거는 아니야. 절대. 내가 서울대를 가야 된다라는 목적 아니면 내가 쉽게 얘기하면 전문대라도 내가 맞는 학교를 무난히 보내달라고 하는 내 기운을 복돋아 주는 거거든. 무탈하게 갈 수 있게끔. 그러면 자 금전도 똑같아. 돈도. 내가 분명히 노력은 하고 있으나 그게 노름의 길이 됐든 직장에서든 됐든 주식이 됐든 뭐가 됐든 이걸 노력을 하는데 남들은 똑같이 투자해서 똑같이 돈을 하는데 나는 돈이 안 따라. 나는 하는데 늘 실패를 봐. 쉽게 얘기하면 거기에서는 우리가 늘 플러스의 기질, 양성의 기질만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음의 기질만 갖고 있는 건 아니거든. 어떤 사람은 밤에 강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낮에 강한 사람, 아침에 강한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돈을 투자를 해도 쉽게 얘기하면 너는 아침에 플러스의 기질이 많은 때 마이너스를 갖다가 붙여야 이게 양기, 음과 양의 조화가 조화롭게 돌아가면서 손실이 있을 것도 마이너스에서 막아줄 수도 있는 거고 플러스에서도 막아줄 수 있는 거거든. 그거에 우리가 조언을 해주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무속이라는 것은.
어.
그렇지만 절대 이 잡기라든가 쉽게 얘기하면 저 사람은 너무 쉽게 돈을 벌려고 한다는 거에 대해서 조언을 한다는 거는 그 사람 보고 물속에 뛰어드는 거 부추기는 거밖에는 안 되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은 카지노를 가도 아침에 가면 딸 수가 있는 거예요? 저녁 밤에 힘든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런 거를 물어보러 사, 마, 나 많이 올 것 같아가지고.
원래 나 같으면 그건 욕 세 마디로 해서 내쫓아서 버리는데, 응, 왜?
뭐예요, 세 마리가?
엑스엑스, 어? 네 부모가 살아생전에 이걸 봤으면 너를 가만히 냅뒀겠냐. 그거를 보면 저 높으신 신령님이 내려와서 어 노름하러 쳐가는데 쉽게 얘기하면 너 오전에 가야 딴다, 저녁에 가야 딴다, 점심에 가야지 딴다. 그거 조언해주는 신령님이 어디 거니. 다만 인생이 하도 불쌍하니까 그래 네가 찔끔이라도 복구해서 정신을 차린다면 오전에 가거라. 너는 오전에 그나마 기운이 도니까 오전에 가라는 거지. 니네 나 웃었어서 말 못해 먹겠다.
하지마, 나가 있어.
어? 아니 거기 있어. 차라리 거기 있는 것이 낫다. 그거를 얘기하는데 어떤 신령님이든 오 진짜 이 무속의 올바른 길이면 저 사람이 아니란 길을 가는 거를 두고만 보는 신령님은 없거든. 이 신령님은 말 그대로 모두가 내 자손이고 내 새끼야. 어? 내 여기 앉아있는 이 제자만을 위한 신이 아니라 우리 집에 오는 모든 자손들, 또 한편으로는 이 전 세계의 자손들을 내 자식으로 삼는 게 신의 역할이란 말이야. 그러면 어떤 자식이 오늘 하루 달달하다고 해서 어 그걸 부추기는 신은 없다는 거지. 오히려 그거를 하게끔 유도하는 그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왜 저 쉽게 얘기하면 그게 뭐야, 잡기에 능하고 왜 그쪽으로만 발달을 하고 왜 노름에서 헤어나질 못하고 돈 놓고 돈 먹기를 바라고 경마장에서 시간을 때우고 세월을 보내고 어? 말 그대로 그런 사람들이 보면 나중에는 응, 폐가 망조가 드는 답을 알면서도 그 길을 가르쳐 준다는 건 무속의 올바른 길도 아닐 뿐더러. 어? 다만 인생이 하도 불쌍해서. 응?
뭐 그런 사람들은 끊으려면 뭘 해야 돼요?
응. 뭐를 한다면 첫 번째는 사람이 자기 주관이 있어야 돼. 돈을 벌려고 해도 옳은 직장을 구한다고 해도 내가 반듯한 소신, 반듯한 정신. 무속이라는 거는 없는 거를 만들어서 있는 걸로 해주세요라는 무속은 없어. 그런 신도 없고, 다만 내가 어떤 씨앗을 갖고 와서 여기다 어떤 물을 부을까요? 어떤 내가 영향을 줘야 되나요? 내가 어떤 것이 부족한가요? 그거에 대한 조언, 또 그 제삼 세계를 벗어나서 나의 양가의 조상, 그러면 이 어머니 쪽, 아버지 쪽, 친가 외가에 내 좌우에 흐르는 피에 쉽게 얘기하면 어디서 탈이 나서 이 사람은 부단히도 노력하고 누구보다도 성실히 살아가고 있는데 세상이 협조를 하지 않는다. 어느 직장을 가는 곳마다 나는 찬밥 신세고 내 열심히 하는 걸 어느 누구도 알아주지 못하더라 했을 때 그 원인을 이 사람의 사주에서 찾아내기도 하고 이 사람의 좌우, 조상, 쉽게 얘기하면 내 뿌리, 뿌리에서부터 원인을 찾아나가는 거지. 왜? 뿌리 없는 나무가 없고 어? 가지 많은 나무에서 바람 잘 날 없다고 그냥 뻗은 가지는 없는지, 이게 쓸데없는 가지가 뻗어서 이 사람의 악기를 그늘을 치고 있는 건 아닌지 그걸 보는 거지.
음, 그러면은.